안 돼, 엄청 매울 텐데.
괜찮아요.
다 보면 안 돼요.
아, 참치 먹고 왔잖아요.
아, 괜찮아. 아, 이 정도, 이 정도. 이거 엄청 매워.
양이 좀
더 먹어도 돼요. 다 먹어 다.
열량은 좀.
저도 이
넌 이거 찍어 먹어.
아, 저 좋아해요. 되게 좋아해요.
네 거다 부어줘.
어, 아 이거 두 개, 두 개야.
야, 뚜껑 뚜껑 천장에 붙여 그냥.
어, 천장에 찍어야 된다.
어, 오, 좋았어. 소리 좋았어, 소리가.
아니, 수저통 같은 거 치우라고.
어, 이게 수업해 이거 이거 다 아, 뒤에다 뒤에.
그냥.
을 시켰는데 볶음밥이 그냥 볶음밥은 아닌 것 같아.
그래, 요즘에 올 일이 없었지.
존나 다못 다 못 먹어.
야, 네가 못 먹냐?
아, 안 닿아요, 안 닿아요.
아니, 나 들어가면 돼.
거기다 놔, 그냥. 뒤지실까봐 그러지.
아니 근데 이게 까시는 거는 다른 다른데?
자, 지금 이거는.
아니 섞지 말고 그냥 여기 놔 그냥.
이거는 뭐 깜, 깜풍 새우? 이거 깐새우 새우. 야, 뭐, 새우를
아니 여기 옆으로
아, 아예?
뭐 종류별로 다 시켰네.
아, 이걸 치우고 여기 여기
얘를 좀.